그리고 이 애니메이션에 또 하나 특징이 있어요. 다양한 친구들, 이런 주변 친구들이 등장하는 것 말고도 매 화마다 노래를 하고 끝이 나요. 헨리가 만났던 친구들에 대해서 노래를 하는데요. 혹시나 헨리가 축구공을 만나서 같이 즐겁게 웃었죠. 이런 노래가 흘러나오면 아, 저게 그 애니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멜로디가 항상 같아요. 헨리가 만나는 친구들에 따라서 가사가 바뀌는 구성이거든요. 만약에 시계를 만났다. 그러면 헨리가 시계를 만나서 같이 즐겁게 웃었죠. 자, 그럼 비행기를 만났다. 헨리가 비행기를 만나서 같이 즐겁게 웃었죠. 지팡이를 만나면 시작! 헨리가 지팡이를 만나서 같이 즐겁게 웃었죠. 기타를 만나면 시작! 헨리가 기타를 만나서 같이 즐겁게 웃었죠. 네, 다 하셨나요? <laughs> 잘하셨습니다. 박수! 네, 뭔가 멜로디가 벌써 익숙해지는 느낌이 막 드시죠? 네. 참고로 이 노래도 저희 전 성우분들이 함께 항상 매 화마다 부르고 있거든요. 꼭 들어주세요. <laughs> 재밌게 들어주세요. 아, 근데 이게 정말 자기 전에 문득 갑자기 멜로디가 생각날지도 몰라요. 어? 어느 순간인가 내가 막 부르고 있는데 이거 무슨 노래지? 왜 머릿속에 맴돌지 하고 당황하실지도 모른다니까요. 네. <laughs> 저의 바람입니다. 네, 이상 그만해야겠네요. 오버 더 라디오 대교특파원 노기자였습니다. 안녕. 이제 곧 녹음이 있을 예정입니다. 제목만 들으면 팅커벨 같은 요정이 아닐까 상상하실 텐데, 예, 그렇진 않고요. <laughs> 네, 성우진을 소개해드리자면 남도영 성우님, 김주호 성우님, 김유림 성우님, 그리고 저 김하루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참고로 요정 훈아씨가 남도영 성우님이세요. 남도영 성우님께서 훈아씨 노래를 부르실 텐데 이 노래가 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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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아나나나나나나 야호! 이런 노래예요. <laughs> 남도영 성우님이 부르시는 훈아씨 노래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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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아나나나나나나 야호! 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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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아나나나나나나 야호! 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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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아나나나나나나 야호!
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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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나나나나나나나.
오버 더 라디오.